아이고, 오늘 병원 진료가 8시인데 손주 등교 시간은 9시라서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시고 등교 전에도 신청 가능한 경기도 아동 언제나 돌봄을 신청하세요.
하, 주말에 잔업을 해야 하는데 아이를 맡길 데가 없을까? 아 참, 어린이집 선생님이 아동 언제나 돌봄 서비스를 안내해 주셨지?
그래요. 경기도 아동 언제나 돌봄 콜센터는 010-9979-7722로 전화하면 된답니다.
여보세요? 아이 돌보미 선생님이 오늘 못 오신다는데 급하게 오실 수 있는 선생님 없으실까요?
기존 아이돌봄 서비스 정회원이시면 아동 언제나 돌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갑자기 정해진 임시 공휴일인데 우리 아이 돌봄 어떡하지? 아, 부모님께 부탁드릴 수도 없고.
아동 언제나 돌봄 서비스 몰라? 언제든 지역에 있는 아동돌봄센터에서 돌봄받을 수 있어. 늦게 전화하면 자리가 없으니까 어서 전화해봐. 둘째는 유아고 첫째는 초등학생이라 어떡하지? 둘 다 같은 기관에 맡기고 싶은데.
네, 경기도 아동 언제나 돌봄에서 초등학생의 형제자매도 함께 돌봄이 가능합니다.
주말에 갑자기 지방 출장이 잡히고 아내는 병원에 입원했는데 2살 우리 아이는 어떡하지?
김포시, 하남시, 이천시, 남양주시, 부천시. 언제나 어린이집은 경기도민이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상갓집을 가야 하는데 아이를 데리고 갈 수도 없고 어쩌지? 밤늦게나 집에 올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7시부터 24시까지 지역아동돌봄센터에서 아동 언제나 돌봄이 가능하니까요. 초등시설형 언제나 돌봄 서비스는 6세에서 12세 이하 아동 대상이고, 방문형 언제나 돌봄 서비스는 생후 3개월에서 12세 이하의 아동을 대상으로 합니다. 언제나 어린이집은 6개월에서 7세 이하의 취학전 영유아를 대상으로 합니다. 경기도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초등시설형 언제나 돌봄 서비스나 방문형 언제나 돌봄 서비스, 언제나 어린이집에서 돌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아동 언제나 돌봄 서비스를 기억하세요.